매일 아침 책 읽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행복습관, 미라클 독서입니다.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미국주식 무작정 따라하기, 장우석, 이항영 지음, 길벗에서 펴낸 책입니다. 프롤로그. 주식 투자에는 국경이 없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흔히 들어온 말이 있다. 크게 되려면 큰 물에서 놀아야 한다는 말이다. 다들 좋다고 하는 직장과 학교, 병원은 물론이고 심지어 학원까지 모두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람들도 모여들고 그 안에서 부대끼며 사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세상이다. 왜 서울로 모든 것이 집중될까? 정답은 하나다. 결국 돈이 아닐까? 자녀에게 좋은 공부 환경을 제공해서 명문대에 보내고 싶은 부모나 괜찮은 직업을 구하고 싶은 청년이나 서울로 모여드는 이유는 결국 대부분의 돈이 서울에 몰려있기 때문일 게다. 간혹 조용한 지방에서 여유롭게 살거나 심지어는 산속에서 유유자적하는 삶을 다룬 영상을 보면 좋아 보이기는 하지만 대도시의 삶에 익숙해진 상태에서 그런 선택을 하기란 쉽지 않다. 조용한 곳에서 여유롭게 생활하는 영상 속 사람들을 볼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대부분 비슷할 것이다. 저 사람들은 저기서 뭐를 해서 먹고 사는 거지? 물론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구나 라며 위안을 삼을 수도 있지만 더 쉽게 드는 생각은 아마도 월세를 얼마나 받기에? 혹은 원래 돈이 많은 사람일 거야 가 아닐까? 그런데 더욱 서글픈 사실은 이러한 현실 인식이 틀리지 않다는 것이다. 수도권의 집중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다. 특히 제조업에서 금융, 서비스 쪽의 비중이 커지면서 그 집중도가 더욱 높아졌다. 따라서 좋든 싫든 큰 물에서 놀려면 서울로 가는 것이 맞았고 남보다 먼저 큰 물에서 기회를 잡은 사람들이 부를 축적한 결과 현재와 같은 재벌이나 초대형 기업들이 생겨난 것도 사실이다. 그런데 미국주식 무작정 따라하기라는 주제로 책을 쓰면서 왜 난데없이 우리나라 얘기? 그것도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된 경제 이야기를 먼저 꺼냈을까? 이유는 딱 하나다. 인정하기 싫더라도 대한민국 경제가 과거와 같은 성장세를 이어가던 시대는 거의 끝났기 때문이다. IMF 이전에는 웬만하면 10%가 넘는 고성장을 이어갔지만 리먼 사태까지 겪으면서 이제는 3에서 5% 성장도 벅찬 것이 현실이다.
OECD 국가에 편입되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라는 자부심을 갖게 되었다. 한편 선진국 대우를 받는다는 것은 이제 제품이나 서비스에서 다른 선진국들과의 경쟁이 필연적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우리나라의 전 세계 1등 제품 또는 서비스에는 무엇이 있을까? 반도체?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개발도상국에서 중진국으로, 거기서 다시 선진국으로 진입하는 시점까지는 고생도 많았지만 확실한 보상은 물론이고 보람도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나도 서울로 올라와 공부도 했을 것이고 직장도 구했을 것이며 수출 역군 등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돈도 벌었을 것이다. 그만큼 끊임없이 경제성장이 이루어졌고 그 과실을 많든 적든 다수가 나눠 가졌다. 그러나 선진국으로 불리는 지금은 차원이 달라졌다. 성장은 더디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다. 성장이 정체된 곳에서 아등바등하는 것이 바른 선택일까? 이제는 서울로, 서울로 향하는 것만으로는 역부족이다. 지금부터는 세계로 눈을 돌려야 한다. 아직 본론으로 들어가지도 않았지만 이 책의 집필을 시작하면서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결론을 미리 밝히겠다. 이미 주식 투자를 하고 있거나 지금 막 시작하려는 사람이라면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길 바란다. 국내 주식이건 미국 주식이건 그 어느 나라의 주식이건 10배 오르는 주식, 흔히 텐배거로 불리는 주식을 꿈꾼다면 다음 내용을 특히 명심해야 한다. 꽤 오랫동안 증권업계에서 산업, 기업 분석, 종목 추천, 그리고 투자 전략 분석과 관련하여 현재 증권방송과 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필자에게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묻는 질문이 있다. 수많은 주식들 중에서 어떤 주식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자 앞서 언급했던 대로 이 책의 결론을 먼저 이야기하겠다. 산업 혹은 시장 규모가 꾸준히 커지고 있는 섹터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갖고 있거나 계속 늘려가는 기업의 주식을 선택하세요. 여기에 한마디 덧붙이고 싶다. 제발 국적은 따지지 말고요. 필자가 중고등학교에 다닐 때만 해도 웬만하면 국산품을 사야만 올바른 국민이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었다. 사실 그때는 수입품이라는 말도 그다지 없었다. 그저 외제였다. 외제를 쓰는 사람은 못된 사람이고 국산을 쓰는 사람은 좋은 사람 인식이었다. 외제가 좋은 줄은 다들 알지만 국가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국산품을 쓰는 것이 애국의 길이라고 배우기도 했다.
1988년 서울올림픽을 전후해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이 늘어나면서 내국인의 해외여행이 자유화되었다. 더구나 1990년대 중반을 지나 자유무역 체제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면서 국산과 수입산에 대한 차별 대우가 원칙적으로 없어지는 시대로 바뀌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자동차의 15% 이상이 수입 자동차이고 국내에서 지금까지 아이폰이 수천만 대나 팔린 것도 소위 자유무역 체계가 확립된 덕분에 가능했다. 국내 일자리가 풍족하지 않으니 해외에서 취업의 기회를 찾으려는 젊은이들도 많아지고 제주도에 여행을 가느니 같은 돈으로 동남아에 다녀오거나 올빼미 쇼핑 관광으로 일본이나 홍콩 등에 쉽게 다녀오면서 국경에 대한 개념도 과거와는 달라졌다. 강남이나 홍대 부근 식당에 가보면 외국인들이 직접 운영하는 식당도 많고 외국인 종업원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게 된 것도 시대적 변화상을 잘 보여준다. 또한 해마다 11월이면 뜨거운 쇼핑 열기를 불러일으키는 연례 행사가 열린다. 바로 중국의 알리바바 쇼핑데이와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다. 직접 중국이나 미국까지 가지 않아도 클릭 몇 번이면 해외 직구로 전 세계 물건을 대폭 할인된 금액에 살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손 안에 스마트폰만 있으면 된다. 공인인증서도 필요 없으니 오히려 우리나라 쇼핑몰보다 편리하다고 느낄 수도 있다. 어떻게 알았는지 나에게 딱 필요한 쇼핑 목록까지 제안해주니 한두 번만 해보면 알리바바나 아마존의 팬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스마트폰으로 보는 미드나 외국 영화는 또 어떤가? 언제부터인가 본방사수라는 말이 별로 쓰이지 않게 되었다. 굳이 본방으로 드라마나 뉴스를 보는 사람도 여전히 많지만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보고 싶은 시간에 자기가 쓰기 편한 기기를 통해서 각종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있다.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도 마찬가지다. 국내 음악뿐만 아니라 해외 음악까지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추천까지 해주는 해외 서비스들이 넘쳐난다. 불과 2, 3년 전 넷플릭스가 국내에서 처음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볼 것이 없다며 폄하했던 사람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예능인인 유재석 씨가 어떤 이유에서든 무한도전에서 하차한 뒤 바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프로그램에 등장한 것이 시사하는 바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멜론을 비롯한 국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가입자 대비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 가입자 증가 속도가 훨씬 빠른 것도 주목해야 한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넷플릭스 전체 유료 구독자 현황을 함께 살펴보자. 현재 넷플릭스는 전 세계에서 약 2억 400만 명의 유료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다. 이외에도 일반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해외 브랜드는 셀 수 없이 많다. 나이키, 스타벅스는 말할 것도 없고 마블 코믹스의 어벤져스 시리즈가 극장가에 나왔다 하면 관객 1,000만 명은 쉽사리 불러 모으는 것도 바로 브랜드의 힘이다. 서비스 브랜드도 마찬가지다. 해외여행에 조금만 익숙한 사람이면 부킹닷컴이나 프라이스라인, 익스피디아 등에서 비행기 표는 물론이고 호텔이나 렌터카 등을 직접 예약한다. 오픈테이블을 이용해 해외 유명 맛집도 어렵지 않게 예약한다. PC나 스마트폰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을 빼놓고는 설명할 길이 없다. 이렇듯 알게 모르게 우리는 수많은 해외 브랜드들에 이미 노출되어 있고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돈을 지불하고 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정말 이상한 것이 한 가지 있다. 바로 이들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꺼린다는 것이다. 심지어 아직도 구글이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직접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절대 다수라고 하면 믿어지는가? 넷플릭스나 유튜브에 매달 1만 원 내외의 사용료를 꼬박꼬박 내는 사람들조차 이들 기업의 주식에 직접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극소수다. 필자가 2016년 초에 미국 주식이 답이다라는 책을 처음 내고서 집안 모임을 한 적이 있다. 그 자리에서 친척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물었다. 땡땡 아빠, 그동안 미국에 자주 가던데 주식 투자하러 가는 거예요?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다. 100% 리얼이다. 주식 투자, 결코 어렵게 생각할 것 없다. 가장 기본은 자신이 잘 알고 충성스러운 소비자 역할을 하는 기업부터 시작하면 된다. 그것이 한국 기업이든 미국 기업이든 말이다. 1. 왜 미국 주식을 해야 하나요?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데 국경이 없다는 것을 이해했다면 그 다음에 왜 굳이 미국 주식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마련이다. 해외 주식 투자를 중국 주식으로 처음 시작한 투자자들이 이미 많은 데다 증권사나 주위에서도 흔히 베트남 혹은 인도네시아 투자를 권하기 때문이다. 지금 당장 미국 주식을 시작해야 하는 7가지 이유를 이야기해 보겠다.
하나, 글로벌 시대의 중심에는 미국이 있다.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미국의 존재감은 절대적이다. 그 이유는 전 세계 주식시장 시가총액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 때문이다. 여기서 잠깐. 초보 투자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주가, 즉 주식의 가격에 집착하는 것이다. 한 주에 얼마다 라는 말은 부동산으로 말하자면 1제곱미터당 얼마와 같다. 그렇지만 부동산을 사고 팔 때 기준은 결국 집 전체의 가격이다. 1제곱미터당 가격이 주가라면 집 가격은 시가총액이다. 시가총액의 의미만 알아도 더 이상 생초보는 아니다. 여기서 미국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살짝 훑어보고 넘어가자. 1위 애플, 2위 마이크로소프트, 3위 아마존, 4위 구글, 5위 페이스북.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전 세계 주식시장의 모든 합, 즉 전체 시가총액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약 58%다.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될까? 5년 전만 해도 2% 내외였는데 더 높아졌으리라는 여러분의 기대와 달리 요즘은 오히려 1.5% 내외로 줄어들고 있다. 그러니 이왕이면 보다 큰 물인 미국 주식시장에서 투자하는 것을 추천한다. 물론 멀리 떨어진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불안할 수 있다. 그렇지만 아래 그림에서 보듯 미국 대기업의 경우 매출의 40%가 해외에서 발생한다. 즉, 미국 주식시장에만 투자해도 전 세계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이 될 수 있다. 둘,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친다. 미국은 배당도 많이 주고 자사주도 꾸준히 사들이며 회사 측의 가이던스도 정직하다. 국내는 다른 점이 많고 주식에 대한 경영자들의 태도도 많이 다르다. 이것을 한꺼번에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주주 친화 정책이다. 주주 친화 정책이란 경영진이 주주들에게 모든 것을 정직하게 공유하고 이익을 공유하고자 노력하는 정책이다. 기업의 목적은 무엇일까? 경영학개론 첫 번째 시간에 배우는 말이 있다. 기업의 목적은 주주의 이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주는 대주주만이 아니라 모든 주주를 의미한다. 즉, 경영인이 회사를 잘 운영해서 돈을 많이 벌고 그 과실을 주주에게 잘 나눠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국내 기업은 돈을 벌어서 약 17에서 18% 정도만 주주에게 나눠준다. 반면에 미국 기업은 약 40%를 나눠준다. 이익이 나면 성장을 위해서 투자도 많이 하지만 그래도 여유가 있다면 자기 회사 주식을 매수한다. 자사주 매수가 바로 그것이다. 주식을 사서 소각하면 유통되는 주식수가 줄어들고 주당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 결국 주가 상승의 요인이 된다. 미국에서는 자사주를 많으면 연간 1조 달러 정도 매입하는 기업도 있다. 그만큼 주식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하면 주가 상승 가능성이 커진다. 가이던스는 기업이 스스로 자사의 현실과 목표치를 정직하게 밝히는 것을 가리킨다. 단순한 장밋빛 전망으로 투자자를 현혹하거나 대주주의 눈높이에만 맞춰 소위 뻥튀기하는 전망은 거의 없다. 심지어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너무 보수적으로 전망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초과 달성하여 실적을 내는 기업이 평균 70% 수준이다. 국내 기업들과는 사뭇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다. 셋, 실적만 보면 된다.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 궁금한 것이 부지기수다. 기업들은 왜 이렇게 많은지, 주가가 왜 오르고 내리는지, 주가 관련 TV 프로그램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깜짝 놀라게 마련이다. 전혀 모르고 살던 세상이 열리는 느낌이다. 초심자의 행운이라고나 할까? 처음 한두 번은 돈을 벌기도 하지만 곧 좌절하게 된다. 악재 뉴스가 넘쳐날 뿐더러 누군가는 재무제표도 모르고 어떻게 주식 투자를 했느냐며 핀잔한다. 기본적으로 차트는 볼 줄 알아야 한다며 알려주는 지인도 있다. 그런데 미국 주식 투자는 기본적으로 한 가지만 유의하면 큰 어려움이 없다. 바로 실적만 보면 된다. 물론 재무제표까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확인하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투자자에게는 요즘 말로 투머치이다. 모든 판단과 결정은 단순할수록 좋다. 기업의 매출, 이익과 관련된 핵심 사항만 챙기면 된다. 매출이나 이익이 증가하고 있는지 혹은 정체 내지 하락하고 있는지가 처음이자 끝이다. 국내 주식과 달리 실적과 주가의 상관관계가 거의 95% 이상이다. 그 부분은 차차 집중적으로 설명하겠다. 넷, 150년 역사에 신뢰할 수 있는 주식시장이다.
미국에서 근대적인 주식시장이 생긴 지 언 150년이 넘었다. 미국 경제 성장과 더불어 글로벌 톱에 진입하고 이를 유지하는 과정에서 미국 주식시장은 끊임없이 발전해왔다. 1차, 2차 세계대전은 물론이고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그리고 수차례의 중동전쟁을 비롯해 경기 침체도 수차례 겪었다. 대공황, 블랙먼데이, 닷컴 버블, 리먼 사태에다 최근에는 코로나 사태까지 겪었음에도 미국 증시는 꾸준히 상승해왔고 제도적으로도 성숙해왔다. 아픈 역사이지만 국내 증시에서는 수년에 한 번씩 주식시장과 관련된 대형 불공정 매매 사건이 터진다. 흔히 작전 주식 매매 사건이라고 한다. 그러다 보니 주식시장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도가 낮은 것이 사실이다. 해당 범죄에 대한 형량도 선진국에 비해 턱없이 낮다. 미국은 불공정 매매의 일종인 내부자 거래를 화이트 범죄 중에 최악으로 여기는 만큼 형량도 높다. 또한 초대형 시장인 미국 증시에서 실제 불공정 매매가 현실화될 가능성은 매우 적기 때문에 최소한 미국 금융시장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도는 인정할 만하다. 다섯, 수천 개의 ETF가 있다. 아무리 그래도 멀리 떨어진 미국에 있는 기업이다 보니 직접 투자하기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국내 기업만큼 익숙하지도 않고 정보의 접근성에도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이다. 요즘은 한글로 된 자료도 제법 발간되고 있지만 영어에 익숙하지 않다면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 이러한 아쉬움을 채워주는 것이 ETF다. 미국에는 ETF가 2천여 개나 있고 그 규모도 4조 달러가 넘는다. 한화로 5천조 원 수준이다. 지수면 지수, 섹터면 섹터, 그리고 테마면 테마에 맞춘 ETF가 존재한다. 배당 투자를 선호한다면 다양한 배당 주식을 모아둔 ETF를 선택할 수도 있고 특정 국가나 지역 주식을 선택적으로 운용하는 ETF도 쉽게 찾을 수 있다. 금, 은, 구리는 물론 팔라듐 같은 상품에도 쉽게 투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ETF다. 미국의 밀레니엄 세대 투자자들의 약 40%는 ETF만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는 설문 결과가 있을 정도로 ETF 투자는 미국 증시에서 일상화되어 있다는 점도 꼭 기억했으면 한다. 여섯, 언론과 증권사가 정직하다.
필자는 증권업계에서 약 17년 일한 이후 언론업계에서 지금까지 약 14년간 일하고 있다. 하지만 이 업계가 투자자 혹은 시청자에게 얼마나 정직하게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해 왔냐는 물음에는 웃픈 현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 자본주의와 한국만의 기업 문화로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신중하고 정직한 접근이 늘 아쉽다. 거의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삼성전자나 현대차는 물론이고 LG전자, SK텔레콤 혹은 대한항공에 대해 일률적으로 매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진짜 가능한 일일까? 삼성전자의 갤럭시나 현대차의 그랜저 시리즈가 새로 출시될 때마다 언론사에서 수만, 수십만 대가 예약 주문되었다는 찬사를 쏟아내고 그때마다 증권사가 발표하는 기대심을 품은 리포트를 얼마나 많은 투자자들이 신뢰할까? 이와는 대조적으로 애플은 아이폰 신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창의와 혁신이 안 보인다거나 AS가 힘들다며 비판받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결국 주가로 증명했다. 물론 필자도 그들의 입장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다. 특히 증권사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특정 기업에 대한 매도 의견, 심지어 중립 의견도 내기가 쉽지 않다. 수년 전 한 애널리스트가 모 중견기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냈다가 그 기업은 물론이고 수많은 개인 투자자와 해당 증권사 임원에게 크게 문책을 당한 적도 있었다. 부정적인 전망을 내는 순간 일자리가 날아가는 경우가 다반사임은 물론이다. 언론이나 증권사의 분석과 판단에 실망한 투자자들은 오히려 차트 같은 기술적 분석이나 단기적 테마 매매에 내몰리게 마련이고 그러다 보니 결국 주식 투자에서 큰 재미를 보지 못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이 정해진 수순 아니었을까? 미국 언론의 기업 분석은 국내와 사뭇 다르다. 홍보성 자료든 IR 자료를 공식 인용했다고 표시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극히 일부다. 기업 스스로도 가이던스를 보수적으로 제시하지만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소신껏 기업을 분석하고 매수 매도 의견과 목표 주가를 제시한다. 특정 기업에 대해 매도 의견을 냈다고 해서 여기저기서 비판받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분석 방법이 틀렸으면 책임을 지면 그만이다. 이런 문화가 정착되어 있는 곳이 바로 미국 금융시장이다.
국내 주식을 하는 투자자들 중에 증권사 의견과 반대로만 하면 된다는 경우가 왕왕 있다. 다른 건 몰라도 독자들에게 이 이야기는 꼭 하고 싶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기로 결심했다면 미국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믿고 일단 따라가 보자. 7. 쉬지 않고 혁신을 거듭한다. 국내 주식에만 투자하지 않고 해외 주식에 눈을 돌릴 때 흔히 이런 이야기를 듣곤 한다. 중국이나 베트남 투자가 더 좋지 않겠어? 성장도 빠르고 특히 베트남 같은 곳은 우리나라의 1980년대 수준이니까 먹을 것도 많잖아. 이 이야기에 수긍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다. 물론 이들 국가는 성장률은 매우 크지만 민주주의 국가도 아니고 아직은 자본시장이 성숙되지 않아서 변동성이 매우 크다. 특히 영어권이 아니라는 점에서 최소한의 정보를 얻기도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다. 물론 미국의 성장률 자체는 이들 나라보다 매우 낮다. 그렇지만 미국에는 우리나라나 여타 국가에 비해서 확실한 장점이 있다. 바로 혁신이다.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미국에서 인덱스 펀드 창시자로 유명한 존 보글 뱅가드 자산운용 창업자는 미국 자본주의와 금융시장의 역사를 지속적인 혁신의 역사로 자주 언급했다. 즉, 고인물이 아니라 계속 새로운 물이 용솟음치는 혁신의 역사라는 것이다. 이와 달리 국내에서는 수십 년 전에도 지금도 가장 큰 기업이 삼성전자이다. 필자를 비롯한 독자들 대부분이 향후 10년 후에도 국내에서는 삼성전자가 1등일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큰 기업들의 순위에는 거의 변화가 없다. 네이버나 카카오, 그리고 셀트리온 정도만이 시가총액 상위에 진입했을 뿐이다. 이에 사람들은 우스갯소리로 기업은 같은데 이름만 자주 바뀔 뿐이라고 이야기를 하곤 한다. 새로운 기업이 등장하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재벌들끼리 혹은 내부에서 회사명을 바꾸거나 인수합병 혹은 분할을 반복할 뿐 결국은 같은 집단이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국내 증시는 생동감이 떨어진다. 생동감이 떨어진다는 것은 성장이 멈추었다는 것이고 그런 현상이 계속 이어질수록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에 대한 매력을 느끼기 힘들어진다.
반면에 미국 증시에서는 톱 클래스 기업이 자주 바뀐다. 10년 주기로 살펴봐도 1등을 유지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 10위권 안의 기업들도 자주 바뀐다. 현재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시가총액으로 1, 2위를 다투고 있지만 과연 10년 혹은 20년 후에는 어떨까? 두 기업 모두 어쩌면 10위권 밖으로 떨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지금은 저 밑에 있거나 혹은 상장도 되지 않은 기업이 톱클래스에 진입할 수도 있을 것이다. 대형 유통기업이 사라진 자리를 아마존이, 대형 가전제품 기업이 차지하던 자리를 애플이 차지했다. 100년 역사를 자랑하던 자동차 기업의 자리를 테슬라가 이어받고 있는 것이 미국 자본주의의 현실이다. 끊임없이 혁신을 이루는 기업들이 등장하면서 새로운 산업과 시장을 창출하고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미국 자본주의의 역사이고 이에 대한 신뢰가 바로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판단하는 이유다. 오늘 미라클 독서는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